이천이십육 년 이월에는 육십삼 년생 토끼띠에게 오랫동안 기다려온 건강의 회복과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는 귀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특히 봄 기운이 서서히 깨어나는 이 시기에 몸과 마음이 함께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건강 때문에 마음 졸이셨던 분들, 자녀 걱정과 경제적인 부담으로 잠 못 이루셨던 분들께 이번 달은 정말 소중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월 한 달 동안 어떻게 하면 건강을 더 끌어올리고 재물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맞이할 수 있는지, 그리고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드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쉽고 자세하게 풀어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선명하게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띠 운세, 사주 운세, 종합 사주풀이 등 무료 사주풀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직업, 노후 등 궁금한 부분들을 띠별로, 사주별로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 제품 보기와 댓글을 통해 신청해 주세요. 이제부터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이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월은 봄 기운이 본격적으로 깨어나기 시작하는 시기로 얼어붙었던 땅이 서서히 풀리며 새싹이 움트기 위한 준비를 하는 때입니다. 이달의 기운은 강한 나무의 힘과 단단한 쇠의 기운이 함께 작용하면서 오래된 것을 밀어내고 새로운 흐름을 열어가는 에너지가 강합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 토끼띠에게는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시기로 작용합니다. 토끼띠는 원래 조용하고 차분하며 주변을 잘 살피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달은 그 섬세함이 더욱 빛나면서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고 중요한 순간에 중심이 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고요한 숲속에서 길을 잃은 이에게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 같은 역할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중받고 인정받는 기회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조용히 뒤에서 돕는 역할을 했다면 이번 이월에는 앞에 나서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토끼띠의 의견을 먼저 구하게 됩니다. 특히 가정 안에서나 친구 모임에서 토끼띠의 한마디가 분위기를 밝게 바꾸고 문제를 풀어가는 열쇠가 되는 일들이 생깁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몸의 순환이 좋아지는 시기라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오래된 인연을 다시 떠올리고 연락을 주고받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번 달의 기운은 과거와 현재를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전에 알던 사람에게 안부를 전하거나 그리운 사람을 찾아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에 큰 위로가 되고 생각지 못한 도움이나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자신의 몸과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바쁘게 살아온 세월 속에서 놓쳤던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작은 취미나 즐거움을 다시 찾는 것이 앞으로의 긴 여정에 힘이 되는 에너지를 채워줍니다. 이번 이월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는 경험입니다. 그것은 자녀나 손자녀로부터 오는 감동적인 말 한마디일 수도 있고, 오래전 도움을 주었던 사람이 그 은혜를 기억하며 찾아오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작지만 의미 있는 소득이 생기거나 예전에 잊고 있던 물건이나 서류가 뜻밖의 가치를 가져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모두 토끼띠가 지금까지 선하게 살아온 삶의 결과로 자연스럽게 돌아오는 복입니다. 이달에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의 제안이나 권유를 너무 가볍게 흘려듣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가 함께 어디를 가자거나 새로운 활동을 제안할 때 귀찮다고 미루지 말고 한 번쯤 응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이나 듣게 되는 이야기가 생각보다 큰 의미를 가져올 수 있고 마음의 변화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몸이 보내는 신호, 예를 들어 유난히 어떤 음식이 당기거나 어느 장소가 가고 싶어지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을 따라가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과거에 얽매이거나 후회하는 마음에 머무르지 않는 것입니다. 토끼띠는 감정이 깊고 섬세해서 옛 기억을 자주 떠올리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은 그 기억을 따뜻하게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에너지로 바꾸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를 보낼 때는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더 큰 활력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이천이십육 년 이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육 년은 불과 땅의 기운이 함께 작용하는 해이며 이월은 봄의 기운이 땅속에서 움직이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특히 금속의 기운과 나무의 기운이 만나는 이 시기는 토끼띠에게 숨어있던 재물의 씨앗이 움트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원래 지혜롭고 신중한 성품을 지니셨는데 이번 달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인맥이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오랜 세월 정성껏 가꾼 밭에서 어느 날 갑자기 귀한 열매를 발견하는 것과 같은 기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과거에 베풀었던 선한 마음들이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도왔던 일이나 나눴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지금 이 시기에 예상치 못한 형태로 보답을 받게 됩니다. 특히 오랜 지인이나 옛 동료를 통해서 좋은 정보나 재물의 기회가 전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느껴지는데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할 여유가 생깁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적인 활력만이 아니라 마음의 평안함에서 오는 진정한 건강의 신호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더욱 활발히 하는 것입니다. 전화 한 통, 문자 한 번이 생각지도 못한 기회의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분들에게 안부를 전하는 것만으로도 좋은 인연이 다시 이어지고 그 인연이 곧 재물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 관심 있었던 소액 투자나 저축 상품이 있다면 이번 달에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더라도 시작하는 마음 자체가 재물을 불러들이는 씨앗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집안의 정리정돈을 하거나 오래된 물건을 깨끗이 닦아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막혔던 기운이 흐르면서 새로운 복이 들어올 공간이 마련됩니다. 이번 달 육십삼 년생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자녀나 손주를 통한 기쁜 소식이 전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가족 간의 화목한 분위기가 재물운까지 상승시키며 집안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따뜻한 시간이 이어집니다. 또한 예전에 잊고 있었던 재산이나 돌려받지 못했던 금전이 돌아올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뜻밖의 수입이 생기면 그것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건강 관련해서 좋은 정보를 얻거나 효과적인 건강법을 접하게 되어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꿈을 꾸거나 직관적인 느낌이 드는 순간입니다. 어, 토끼띠는 원래 영적인 감각이 뛰어나신 분들인데 이번 달은 특히 그 감각이 날카롭게 작동하는 시기입니다. 어떤 일을 결정할 때 마음이 편안하고 밝게 느껴진다면 그것이 바로 좋은 기회라는 신호입니다. 또한 우연히 같은 숫자를 자주 보거나 같은 사람을 반복해서 만나게 된다면 그것은 하늘이 주는 메시지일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아침 일찍 전화가 오거나 예상치 못한 방문객이 있다면 반갑게 맞이하세요. 그 속에 귀한 인연과 재물의 씨앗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좋은 기회가 많이 오는 만큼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욕심내기보다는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 많은 사람에게 자랑하기보다는 조용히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건강면에서는 무리한 활동보다는 적당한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병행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관절 건강에 신경 쓰시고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 띠 운세, 사주 운세, 종합 사주풀이 등 무료 사주풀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직업, 노후 등 궁금한 부분들을 띠별로, 사주별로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 제품 보기와 댓글을 통해 신청해 주세요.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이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이월은 금속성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로 단단하고 정돈된 에너지가 흐르는 달입니다. 이 금속의 성질은 흩어지지 않고 모으는 성향이 강해서 토끼띠에게는 재물이 한 곳으로 모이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은 올해 나이상 지혜와 경험이 충분히 쌓인 시기라 이번 달에 단단한 기운과 만나면서 안정적인 수입이 기대됩니다. 토끼띠는 원래 조용하고 신중한 성격을 지니고 있어서 급하게 서두르거나 위험한 선택을 잘 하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런 성향이 이월의 질서정연한 기운과 만나면서 재물이 차곡차곡 쌓이는 구조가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평소 해오던 일이나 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이 좋은 정보를 알려주거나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 돌고 돌아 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다가 숨어있던 가치를 발견하거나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면서 그것이 인연이 되어 새로운 수입원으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이런 흐름은 모두 토끼띠가 가진 차분하고 성실한 기운이 올해와 이달의 에너지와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집안 살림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입니다. 낡은 물건을 정리하고 쓰지 않는 것을 정돈하면 그 과정에서 마음도 가벼워지고 재물의 흐름도 맑아집니다. 또한 은행 계좌나 통장을 정리하고 작은 돈이라도 꾸준히 저축하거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습관이 이달에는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금속의 기운은 흩어진 것을 모으는 성질이 있어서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 큰 결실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돈에 관한 이야기를 솔직하고 편안하게 나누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서로의 필요를 이해하고 나누면 그 자체로 복이 되어 돌아오는 달입니다. 이번 달 육십삼 년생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렸던 금전적 결실이 손에 들어오는 경험입니다. 자녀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선물을 받거나 과거에 도와줬던 일이 보답으로 돌아오는 일이 생깁니다. 또한 건강을 위해 쓴 돈이 결과적으로 몸이 좋아지면서 병원비를 아끼게 되는 식으로 간접적인 재물 보존 효과도 나타납니다. 이 모든 것은 토끼띠가 평소 베풀고 나눈 마음씨가 시간이 지나 결실로 돌아오는 과정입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된 지인이 갑자기 소식을 전해오는 순간입니다. 그 안에는 반드시 좋은 기회가 숨어 있으니 귀찮다고 넘기지 말고 정성껏 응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집 근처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과의 대화나 길을 가다 들은 정보 속에도 재물의 실마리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월 중순 이후에는 작은 계약이나 거래가 성사될 가능성이 높으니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조건을 살피며 진행하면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욕심을 내지 않는 것입니다. 좋은 기운이 흐를 때일수록 더 많이 가지려는 마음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하면 오히려 더 큰 복이 이어집니다. 또한 남의 일에 과도하게 돈을 쓰거나 보증이나 빚과 관련된 부탁은 정중히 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토끼띠는 마음이 따뜻해서 거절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달만큼은 나를 먼저 지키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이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월 육십삼 년생 토끼띠에게 금전운을 높여주는 첫 번째 행운의 숫자는 칠입니다. 이 숫자는 토끼띠가 지닌 부드러운 성품과 이월의 강한 생명력이 만나 조화를 이루며 풍요를 불러오는 숫자입니다. 칠이라는 숫자는 완성과 채움을 상징하면서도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에너지를 담고 있어 이번 달 금전적인 흐름에 있어 예상치 못한 기회를 만나게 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오랜 경험과 지혜가 쌓인 나이이기에 이 숫자가 가진 완성의 기운이 그동안 쌓아온 노력을 결실로 맺게 도와줍니다. 일상에서 칠이라는 숫자를 자주 접하거나 중요한 선택을 할 때 칠과 관련된 날짜나 시간을 활용하면 금전적인 판단이 더욱 명확해지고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는 삼입니다. 삼은 생명의 탄생과 확장을 뜻하며 이월의 따뜻한 기운이 시작되는 시기와 토끼띠의 온화한 성격이 어우러져 금전적인 기회를 세 배로 늘려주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특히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금전운이 흐르는 통로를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십삼 년생 토끼띠는 이미 많은 인연을 쌓아온 분들이기에 삼이라는 숫자가 그 인연들을 다시 활성화시켜 예전에 알던 사람을 통해 새로운 수입의 기회나 협력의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삼은 소통과 나눔의 에너지도 담고 있어 베풀고 나누는 마음으로 행동할 때 그 마음이 다시 금전적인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를 만듭니다. 이번 이월은 토끼띠에게 특별히 좋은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이고 이월은 호랑이의 기운이 흐르는 달입니다. 호랑이는 용맹하고 적극적인 성격을 지녔지만 토끼띠와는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입니다. 토끼의 지혜로운 성품이 호랑이의 강한 추진력을 조화롭게 다스리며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은 인생의 경험이 풍부하여 이 강한 기운을 현명하게 활용할 수 있는 나이대이기에 금전적인 면에서 매우 유리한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가 실질적인 이익으로 전환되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평소 성실하게 관계를 유지해온 사람들로부터 감사의 표현이나 도움의 제안이 들어오며 그것이 곧 금전적인 기회로 연결됩니다.
또한 이번 달은 숨어있던 재능이나 잊고 지냈던 옛날 경험이 새로운 수입원으로 다시 빛을 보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젊었을 때 배웠던 기술이나 취미가 지금 시대에 맞게 다시 쓰일 수 있으며 그것을 통해 여유로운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립니다. 이 시기 꼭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더욱 따뜻하게 이어가는 것입니다. 전화 한 통이나 짧은 안부 메시지가 생각지도 못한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제안이 들어올 때 두려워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토끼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기회를 잡아보는 용기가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작은 나눔이나 베풀을 실천하면 그 마음이 배가 되어 금전운으로 되돌아오니 어려운 이웃이나 가까운 사람에게 따뜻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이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월은 금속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면서 동시에 나무의 생명력이 깨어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토끼띠에게는 이 두 가지 기운이 함께 작용하면서 재물과 관련된 흐름이 새롭게 열리는 달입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이 시기에 강한 기운과 만나면서 빛을 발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빛 관음상입니다. 관음보살님의 자비로운 기운은 토끼띠의 온화한 성품과 아주 잘 어울리며 금속의 밝은 기운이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힘을 더해줍니다. 집안의 거실이나 현관 근처에 모시면 들어오는 복을 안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나가는 재물을 붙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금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황금색 관음상이 마음의 평안과 함께 금전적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두 번째는 초록빛 옥으로 만든 토끼 조각상입니다. 옥은 예로부터 재물을 보호하고 건강을 지켜주는 보석으로 알려져 있으며 토끼띠에게는 본명 부처님의 기운과도 연결되는 소중한 물건입니다. 초록색은 나무의 기운을 담고 있어서 이번 달 새롭게 시작되는 봄 기운과 함께 생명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책상 위나 침실의 동쪽 방향에 두시면 건강과 재물이 함께 자라나는 좋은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세 번째는 붉은색 매듭이 달린 금색 동전 장식입니다. 붉은색은 활력과 용기를 상징하고 금색 동전은 재물의 순환을 의미합니다. 토끼띠는 조용하고 신중한 성격이 많지만 이번 달처럼 강한 금기운이 흐를 때는 붉은색의 따뜻한 기운이 더해지면 행동력이 살아나고 그 행동이 곧 금전적인 기회로 연결됩니다.
현관문이나 지갑 안쪽에 작게 달아두시면 외출할 때마다 재물운이 함께 따라다니며 좋은 소식과 기회를 불러들이는 힘이 생깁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모두 토끼띠의 부드러운 기운을 해치지 않으면서 이월에 강한 금속 에너지를 조화롭게 받아들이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인생에 풍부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작은 준비들이 더욱 큰 결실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복은 자연스럽게 쌓여갑니다. 그리고 현재 띠 운세, 사주 운세, 종합 사주풀이 등 무료 사주풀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직업, 노후 등 궁금한 부분들을 띠별로, 사주별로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 제품 보기와 댓글을 통해 신청해주세요.